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사도신경 5번째 시간인데요. 벌써 한 달이 훌쩍 흘렀네요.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제 미국 대선이 치러졌는데요. 어제 자정까지만 해도 이제 현직 대통령께서 재선이 가능, 아주 유력할 것이라 생각을 했는데 밤사이에 이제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도 지금 추세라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모르는 상황이지만 <clears throat> 바이든이 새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또 이제 이것이 또 뭐 현직 대통령이 수를 한다 그래가지고 아마 선거 불복으로 이어져서 소송전까지 이르게 되면은 지금 미국이 굉장히 좀 혼돈스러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게 좀 사실 굉장히 걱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요, 꼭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두 번째 소절인 우리 주 예수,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라고 하는 이 말, 이 고백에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외아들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셨고, 그 인간 예수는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이라고 하는 특별한 관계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셨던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시면서 독생자 외아들의 모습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하늘에 오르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계속해서 그 뒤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라고 하는 이 고백에 대해서 우리라고 하는, 우리 주라고 했을 때 우리라고 하는 이 단어가 가진 의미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라고 하면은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건 굉장히 아주 익숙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을 할 때도 벌써 우리라고 하는 말을 몇 번 했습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 가운데요, 우리라고 하는 말을 나를 대신해서 사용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내 교회인데, 내가 다니는 교회는 내 교회인데, 뭐 우리 교회, 뭐 우리 친구, 뭐 우리 엄마. <laughs> 엄마를 내 엄마야, my mother인데 우리 한국말로는 우리 엄마. 심지어는 자기 와이프를 우리 와이프, <laughs> 우리 남편이라고 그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큰일 날 말 아닙니까? 이거 사실은. 하지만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라고 하는 말과 나라는 말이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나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새로 번역된 그 신앙 고백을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제가 처음에 봤을 때, 요거 이제 밑에 부분, 하얀 색깔 부분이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천지의 창조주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라고 하는 아이 주어가 확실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두 번째, 나는 내가 믿는 거예요. 내가. 이게 정말 중요한데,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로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우리는 우리가 뭐 평상시 뭐 우리 교회, 우리 뭐 어머님라고 하는 표현하고는 다른다는 거죠. 이건 분명하게 정확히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구분을 하자면은 우리 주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은 신앙 고백에 있어서 단지 한 개인의 신앙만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것이 하나의 어떤 우리의 신앙 공동체, 신앙, 그 교회의 소산물이다. 이게 우리 신앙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신앙 고백하고 있는 이 고백은 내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고백하는 그러한 신앙 고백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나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이런 언제까지 그러니까 두 가지 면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나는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은 또 달리 고백하면은 그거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고백하는 것과 우리와 함께 고백하는 것이 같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고백을 하는데 우리 주 예수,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고 고백하는 그 믿음을 나도 같이 고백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나와 우리라고는 분명히 구분을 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 고백을 고백하는 신앙, 우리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주체는 언제나 나입니다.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우리라고 하는, 그러니까 나의 믿음, 나의 신앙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고백하는 그 신앙은 우리와 함께 나누어져야 하고, 또 이 모든 우리뿐만, 우리 한 교회뿐만, 신앙 공동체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그 우리가 확장돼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우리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서 이렇게 많은 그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이시자 모든 사람들의 구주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또 이렇게 주님을 우리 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한 자녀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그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예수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것은 그 천사 가브리엘이 그 예수의 아버지 되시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요셉이 이제 자기하고 약혼한 약혼녀가 마리아가 이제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만히 이제 끊고자 이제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요셉아, 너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제 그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1장 20절과 21절을 한번 볼까요? 자, 마태복음 1장 20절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여기에 한번 더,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 그 당시 사실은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요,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뭐 굉장히 흔한 이름 있잖아요. 뭐 영수, 영철이, 뭐 이런 식으로 그 당시에도 예수라는 이름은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나사렛 동네에서 어렸을 때 뛰놀고 지내면서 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부르면서 그 이제 그 어린 시절을 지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구약에서 보면은요, 모세에 이어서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바로 이 여호수아가 이제 그 나중에 헬라어로 그 예수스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영어로는 자시아라고 그러잖아요. 자시아. 우리 미국에서도 자시아라는 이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그런 이름입니다. 흔한 이름이에요. 근데 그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 속에서 구원자라는 뜻에 이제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 가브리엘이 그 이름을 여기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라고 해서 이제 이름을 예수라고 그렇게 가브리엘이 요셉에게 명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건데 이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을 말합니다. 히브리어로 의미는요, 메사이아, 히브리어로 말하는 메시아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 이 메시아는 그 유대 민족을 구원할 그 구세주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요, 왕이나 어떤 제사장들한테는요, 항상 이 기름을 부음 받게 합니다. 기름을 부어서 그에게 왕권을 주고 영적인 리더십을 주는데요. 그 기름을 부음으로 말미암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다, 제사장이다, 그런 것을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제 나의 주님으로, 우리의 주로 고백할 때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다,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구원을 하는 거예요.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나의 메시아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소절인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요, 나의 주님, 우리의 주님 되시고 또 구원자 되시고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가 되시는 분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고백이 진정한 믿음이 고백이 되면은요, 이거 완전히 내 말 그대로 내 속사람이 완전히 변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지금까지는 내 삶에, 내 안에, 내 삶의 주인이 누굽니까? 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주님, 나의 주 되시고 예수님이 구원자 되시고 예수가 구원자 되시고 그리스도 나의 왕, 나의 왕이 되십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진정한 믿음이 된다고 했을 때는요, 이거는 내 속사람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그러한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완전히 내 속에 정신적, 영적 질서가 완전히 뒤바뀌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사람도요. 그 이제 살다가 그 이제 남녀로 살다가 서로가 만나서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결혼을 하면은요, 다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동안 살아왔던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그런 것도요, 결혼을 하면 다 뭐 완전히 바뀌어지진 않겠지만 다 서로가 맞춰주고 이렇게 바뀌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혼자 막 살았을 때랑 둘이 살았을 때는 또 이거 완전히 다르잖아요. 질서가 바뀌어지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이제 하나님 없이 살다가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우리 주로 고백을 하고 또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고 그리고 기름 부으신 나의 메시아, 나를 이 세상에서 구원해 주시고 또 나의 왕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믿는다면 이거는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방식, 생각 모든 게 사실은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 이 신앙 고백이 사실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한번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게 새 것이라는 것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의 뭐 겉사람이 새 것이 아니라 이 속 안에 있는 모든 질서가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사고 구조까지 다 이게 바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볼까요? 로마서 8장 1절 말씀, 2절 말씀, 8, 1절 시작. 요거 여기를 한번 눌러봐야 되죠. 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으니라. 새 것이 해방하시되 이거 새 것이 되는 이건 없네요. 네, 자 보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으랴? 우리가 완전히 그러한 새로운 그런 삶이 되었음을 성경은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그 의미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라고 하는 이 고백의 의미가 이러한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 믿고 고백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제가 이제 사실은 이 녹화를 할 때 잘 몰라가지고 잘 또 안 돼가지고 규훈이가 또 직접 와서 오늘 또 코치를 해줬습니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학생인데 바쁜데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요. 어쨌든 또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자, 또 늘 감기 조심하시고요. 늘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